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또 함께 이제 만두 만두를 할 건데요. 여러분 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 만두 만두를 즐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만두 만두요. 네.
만두 다음에는 반짝반짝이 있습니다.
반짝. 예.
네, 만두 다음으로 반짝반짝 할 텐데, 네, 이렇게 도와주시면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네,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신호를 드릴 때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저도요.
여러분 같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쵸? 2층도 같이 해요.
예.
네, 2층도 같이 해요.
네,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딥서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아히.
자, 바로 여기입니다.
만두 만두 지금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자, 신호 한번 저쪽 저쪽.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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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딜.
다시 한번.
자, 반짝반짝 한 번 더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형, 멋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 갑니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그렇게 불러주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뭐라? 좀 이따 가야 돼. 아, 여기 사진기를 또 많이 들고 오셨으니까. 또 우리 근데 우리가 항상 저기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아니 우리 이번에 여기로 가는 거 어때요?
저기요?
이번에 여기서 같이 이렇게 사진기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까 예, 같이 이렇게 사진을 어디 각자 어디 있을래요?
좋습니다. 네.
나는 여기요.
<laughs> 웃으라고 한 거예요. 진지하게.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 <laughs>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
야, 여기 서 있어 볼까?
<laughs> 이렇게 예쁘게 서 있을까?
이렇게 예쁘게 서 있는 게
이렇게 책장에 앉을까?
아, 예쁘게 서 있어. 아, 자, 너가 걸터 앉고.
응.
그렇지.
이렇게 걸터 앉을게. 형은 어디 서고 싶어요?
그럼 나는 여기에 이렇게 걸터 앉고.
여기? 그럼 형이 이렇게 이렇게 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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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게.
이렇게 잘 보이죠? 얼굴. <laughs> 아니야,
<laughs> 웃으라고 한 거예요.
맞아.
<laughs> 자, 한번
갈까?
좋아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내일 토요일인가요?
아, 네.
그쵸?
네, 토요일이요.
아, 네. 이제
토요일.
네.
내일부터 또 주말이, 행복한 주말이 시작되는군요.
토요일은 좋다. 네.
여러분,
와.
토요일은 즐거워.
토요일은 즐겁습니다.
토요일은 토요일, 밤에 열기.
그러면 알겠습니다.
토요일은 토마토 많이 먹는.
<laughs>
아니, 가시죠.
네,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부터 시작된 주말 여러분들 우리 보셨으니까 주말 아주 행복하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네.
한 3일 정도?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생각하시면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대현이 형이 집에 가서 오늘 웃기려고 한 것들 집에 가서 샤워하시면서 곰곰이 생각해 주시면 그때 살짝 그냥 피식 웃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냥 <laughs> 참 이런 거. <laughs>
피식.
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형들이랑 공연해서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럼 저희 감사합니다 하고 갈까요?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박수 한 번만 쳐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면 뭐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가능하신 분들만, 네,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요구하면은, 네.
진행 진짜 잘 본다.
아니 박수 소리가 들으면 저희도 3일 정도 행복하거든요.
네.
그래서 네, 또.
자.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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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